현재 이곳은 상림공원 주차장인데요. 오늘은 어, 함양군 지금 상림공원 주차장 내에 로컬푸드 직매장을 짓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어, 기존에 있던 것을 뜯어내고 어, 새로 저 구석에다가 원래 없던 자리에 판매장을 또 짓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과연 그게 어, 맞는 건지, 예, 생각을 해 보실 수 있는데요. 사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코로나 십구 때문에 드라이브스루가 지금 신종 판매의 어떤 그런 어, 맥락으로 이제 바뀌고 있는데요. 풍토로 바뀌고 있는데요. 과연 이 구석에 두면 물론 어, 주차장이 이쪽에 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스루가 가능하긴 합니다. 이것도. 하지만 어, 지금 여러 가지로 민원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굳이 새로 신축을 해야 되는가? 지금 기존에 이렇게 어, 만들어 놓은 농산물 판매장 뒤쪽 편인데요. 제 생각인데 앞쪽 면만 오픈을 해서 판매를 하지 말고 뒷면도, 뒷면도 오픈을 하게 되면 양옆으로 판매도 가능하고 드라이브 스루도 충분히 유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꼭 굳이 오월 육일부터 시작을 해서 팔월 오일까지 착공을 한다라고 지금 여기에 짓고 있는데요. 상림의 경관까지 이렇게 가시적인 어떤 그런 경관까지 불편하게 만들면서 굳이 이걸 지어야 하는가. 주위에 있는 상권에서 많이 민원을 넣었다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까지 예산을 들여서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고요. 현재 함양군은 재정자립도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알기로도 여러 가지 엑스포 행사나 이런 부분 때문에 빚도 많습니다. 근데 꼭 굳이 이렇게 신축을 해야 되는가? 대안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 리모델링을 하지 않고 꼭 신축을 해야 되는가? 이게 과연 치족 쌓기인지, 그렇지 않다면 보훈, 보훈적인 부분인지, 그 부분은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리바리티비 여러분의 궁금증을 한번 물음표로 남겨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상림 입구에 지금 엑스포 관련해서 상림 입구를 확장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 공사는 지금 꽤 됐는데 진척이 눈에 보이는 진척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로컬푸드 직매장은 뭐 바닥부터 시작해서 뭐 일사천리입니다. 일사천리. 이렇게나 빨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가 이렇게 빨리 진행되는 건 드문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다시피 구석입니다. 아주 구석입니다. 주차장으로 되어 있었던, 그것도 화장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이게 과연 맞는, 맞는 것인지. 제발 입만 열지 말고 귀를 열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